지난 3월에 풀 체인지로 출시된 All New K3 공인 연비가 15.2km 리터, 이 경차급 연비를 자랑하고 있죠. 이 4월에 스마트 드라이버 선발대회라는 것을 개최했는데 여기에서 28.9km 리터, 그야말로 정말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하는 그런 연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 대부분 연비왕 선발대 이런 걸 하면 공인 연비를 크게 넘어서는 연비를 대부분 기록을 하는데요. 이게 왜 그럴까? 연비 운전, 경제운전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 정말 스킬이 좋은 사람보다는 조금 덜하겠지만 대부분 이 공인 연비 이상을 기록할 수 있거든요. 저도 19인치 타이어를 장착한 가솔린 2.0 중형 세단을 주행을 몰고 있는데요. 공인연비가 2차 공인연비가 11.6km 리터인데 지금 평균 연비가 14km 리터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트립에 나타나는 그런 어떤 표시들이 완벽한 수치는 아니지만 어쨌든 경제 운전을 하면 누구나 기록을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자신을 하고 있는데요. 경제 운전 요령에 대한 상식 같은 것들은 누구나 다 잘 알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죠. 타이어의 적정 공기압을 유지하고 또 불필요한 짐을 줄여서 무게를 줄이고 또 규정 속도 준수 이런저런 소모품을 적기에 교환을 해서 차량 컨디션을 항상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면 정말 좋은 연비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 산모 운전이라고 하죠. 급가속, 급출발, 급제동도 연비에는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 그런데 경험상 경제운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 뭐냐? 신호 대기 중에는 변속기를 중립에 둬라, 트렁크를 비워라, 이런저런 얘기도 있는데, 사실 짐 싣고 다닐 필요가 없으면 차를 타고 다닐 이유도 그만큼 없는 거죠. 또 기어 변속기를 중립에 두는 것도 효과가 있냐 없냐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누적이 되면 어느 정도 차이가 있기는 하겠지만 이런 것들보다는 아주 기본적인 차량 유지 그리고 운전을 하는 습관에서 가장 많은 이 편차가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둬야 됩니다. 메이커에서 하는 그런 어떤 연비 관련 경쟁 행사에서 항상 이 순위권에 들었기 때문에 나름의 어떤 그런 경제운전 노하우가 있다, 이렇게 자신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그 비법, 사실 비법이랄 것도 없고 사실 누구나 알고 있는 내용인데도 실제로 운전을 하다 보면 놓치기 쉬운 그런 것들을 위주로 해서 과연 어떻게 운전을 했을 때 가장 좋은 연비가 나올 수 있는지, 또 아울러서 이 All New K3의 어떤 실주행 연비가 아주 일상적인 어떤 패턴으로 운전을 했을 때 실주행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올지에 대해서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I count each night like the stars. Is someone else moving in your heart? I don't even know where to start. I don't even know where you are. 'Cause every day was you, you, you. I know you love me too. Oh yeah. Boy, I miss you a lot. Every kiss, every taste that I got on my lips. Did you think I forgot? Oh, I wish. Boy, I miss you a lot. Boy, I miss you. Yeah, I miss you a lot. Every kiss, every taste that I got on my lips.
예, 우선 차량 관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오일류나 또 필터류, 또 점화 플러그 같은 소모품이 제때 교환이 되지 않으면 엔진의 기능이 저하되기 때문에 연료 소모량이 자연스럽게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평상시에 어떤 차량 관리가 기본적으로 따라줘야만 좋은 연비를 기대할 수 있다는 것 참고를 해주시고요. 또 공기압도 상당히 많은 영향을 줍니다. 운전석 도어 프레임에 보면은 이 차에, 내 차에 적정 공기압이 어느 정도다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거기에 맞춰서 항상 공기압 체크를 해주시고요. 요즘 차는 TMPS라고 부르는 타이어 공기압 경고 장치가 있으니까 더 쉽게 타이어 공기압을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점 항상 체크를 해보시고요. 운전을 하는 과정에서 좋은 연비가 나올 수 있는 방법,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우선 저는 이 경제 속도라고 그러죠. 규정 속도를 철저하게 준수하는 선에서 절대 가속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경제 속도라면 보통 70에서 80km, 이렇게 많이 얘기들을 하고 있죠. 그런데 지금 도심에서 운전을 할 때는 사실 그 정도 속도를 내기도 어렵기 때문에 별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이렇게 지금 서울 외곽순환도로 같은 전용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나 고속도로에서 경제 속도를 딱 지키겠다고 하면서 7, 80km로 운전을 하면 다른 차량들한테 욕먹기 딱 알맞죠? 그럼 이 경제 속도보다 높은 속도로 달려야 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이 스피드미터보다는 타코미터, 그러니까 속도계보다는 엔진 회전수를 표시해주는 타코미터의 게이지에 더 주목을 해야 됩니다.
저는 2000 RPM을 넘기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가속은 물론이고 급가속도 하지를 않게 됩니다. 2000 RPM이면 웬만한 도로에서는 규정 속도를 지키면서, 그러니까 시속 한 100km 정도는 충분히 요즘 차들은 유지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K3도 제가 지금 그러니까 1700 RPM 뭐 이 정도 선에서 한 80km 정도의 속도가 나오고요. 지금 뭐 90km 이상 또 100km, 시속 100km 정도의 접근을 해도 RPM이 2000을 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점으로 볼 때 사실 엔진 회전수를 많이 쓰면서 속도가 많이 나지 않으면 그만큼 연료 소모량이 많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엔진 회전수를 최소화하면서 높은 속도에 도달을 한다고 하면은 그만큼 연료 사용량이 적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항상 대부분 보면은 왼쪽에 이제 이 타코메타, 그러니까 엔진 회전수를 표시해주는 RPM 게이지가 위치해 있는데요. 요걸 잘 확인을 하면서 웬만한 상황에서는 2000 RPM을 넘기지 않겠다, 이런 점에 주의를 하면서 운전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은 연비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고속도로 같은 곳에서는 fuel cut, 많이 들어보셨죠? fuel cut이나 타력 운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뭐 fuel cut 같은 거 다 아시겠지만 뭐 내리막길이나 빠르게 감속을 할 때 엔진 회전수는 유지가 되지만 차량이 어떤 그 굴려가려는, 계속 회전을 하려는 그런 운동 에너지를 이용하면서 엔진의 연료 공급을 아예 차단시켜 버리는 것을 말하는데요. 그러니까 내리막길에서 이 타력을 이용하면 RPM이 일정 수준에서 유지가 되기 때문에 기름을 전혀 사용을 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뭐 엔진 배기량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2000cc 배기량을 기준으로 하면은 한 1800 RPM 뭐 이 정도 수준에서 이 fuel cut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잘 활용을 하게 되면은 그 구간만큼은 기름을 한 방울도 사용을 하지 않고 차량이 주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내리막길에서 이 속도가 붙어 있는데도 가속 페달을 밟고 있으면 아무 효율도 없는 연료를 낭비하는 꼴이 된다는 것도 참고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정지를 해야 할 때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서 타력을 이용하고 또 이걸 이용해서 속도를 줄이는 것, 이런 것들이 연비를 줄이는 핵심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내리막길에서는 가속 페달에서 발을 뗀다. 그 상황이 되면 엔진의 연료 공급이 차단되면서 기름을 한 방울도 사용하지 않는다. 운전을 계속 실천하면서 이 트립에 나타나는 어떤 그런 연비 수치를 보게 되면은 본인도 아마 깜짝 놀라게 될 겁니다. 와, 이 정도까지 효과가 있나? 뭐 이런 점들을 느낄 텐데요. 사실 지금도 제가 이 내리막길에서 이 타력 운전 또 fuel cut 운전을 시도를 했거든요. 연비가 바로 19.5km/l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그만큼 이 fuel cut이라든가 이 내리막길에서의 어떤 타력 운전 같은 것들을 잘 활용을 하면 연비 상승 효과가 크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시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보통 내리막길에서 연비를 아낀다고 경제운전을 한다고 이 변속기 기어 위치를 중립에 놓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사실 이렇게 되면은 엔진이 자동차가 어떻게 판단을 하냐면 중립 상태에서 엔진 시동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계속 연료를 공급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fuel cut 상태가 아니라 연료 공급을 계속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이 중립 상태에 위치를 시켜서 연료를 아끼는 것보다는 그 드라이브 상태에서 그대로 그 타력을 이용해서 주행을 하면서 fuel cut을 이용하는 것이 훨씬 경제적이라는 거 참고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조금 정체 구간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런 정체 구간에서도 또 중요한 게 이 앞차하고의 간격들이 계속 좁혀졌다 길어졌다 막 이런 주행 상황이 계속 이어지죠. 그럴 때도 이 참 운전 요령이 여기서도 상당히 많이 필요한데요. 저는 지금 21.2km/l에서 가능한 이런 정체 구간에서도 이 연비 수치를 떨어뜨리지 않고 운전을 하려고 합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가속 페달을 보통 이제 차량 간격이 좁혀졌다가 앞차가 출발을 하게 되면 따라서 출발을 할 때 가속 페달을 움찔하고 이렇게 밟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근데 그러지 마시고 그럴 때도 상당히 부드럽게 악셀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절대로 급하게 하지 마시고, 뭐 급하게 한다고 해서 뭐 이런 정체 구간에서 특별히 뭐 이득을 볼 게 전혀 없거든요. 앞차가 출발하는 걸 보고 아주 부드럽게, 거의, 그리고 이 악셀 페달에서 발을 떼는 것만으로도 이 차량이 앞으로 전진을 하니까 그런 것들을 좀 활용을 해서 아주 부드럽게 출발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앞차하고 간격이 좁혀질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때도 가능하면 매뉴얼 모드를 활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매뉴얼 모드를 활용을 해서 앞차하고의 간격이 좁혀질 때 감속을 해야 된다. 그 감속을 매뉴얼 모드에서 저단으로 변속을 해주면서 속도를 조금씩 조금씩 감속을 시켜주는 것도 연비 향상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지금 그런 점들 잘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4단, 3단, 속도가 확 줄어들죠. 이런 식으로 RPM은 올라가는데 엔진 회전수는 올라가는데 엔진 회전수가 올라간다고 해서 거기에 따르는 어떤 연료 사용량보다는 제동을 하지 않고 변속 엔진 브레이크로 속도를 줄이는 것이 훨씬 더 연료 효율성에 도움이 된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자동차에 포함된 적용되고 있는 여러 가지 그 기능들을 잘 활용하는 것도 연비 효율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까 얘기했던 stop and go 같은 것도 연비를 먼저 생각한다면 당연히 항상 활성화 상태를 유지시켜주는 것이 좋겠고요. 또 요즘 자동차에 보면 그 드라이브 모드가 여러 가지 형태의 어떤 그 주행 질감이나 주행 성능 같은 것들을 따로 이렇게 설정을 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드라이브 모드가 있죠. 이런 것들도 뭐 에코 모드도 있고 또 뭐 커스텀 모드도 있고 뭐 노멀, 뭐 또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상당히 다양한 형태의 어떤 드라이브 모드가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것도 뭐 에코 모드나 뭐 지금 이 K3가 있는 이 스마트 모드 같은 것들을 설정을 해서 주행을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뭐 어떤 노멀 모드나 기본 모드나 뭐 스포츠 모드 같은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은 연료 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스마트 모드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가 알아서 스스로 자동차의 어떤 그 주행 상태라든가 노면의 상태라든가 이런 것들, 또 운전자의 어떤 그 주행 운전 습관 같은 것들을 고려를 해서 뭐 예를 들면 급가속, 이게 가속을 할 때 약간 어떤 그 페달 반응이라든가 엔진 스로틀 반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금씩 늦춰서 연비 향상에 도움이 되도록 차량이 스스로 그런 것들을 컨트롤하는 그런 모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스마트 모드나 에코 모드 같은 것들을 항상 유지시켜 놓는 것도 연비 효율성을 높이는 데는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예, 요즘 또 자동차 보면은 다양한 방법으로 연비 정보를 제공을 합니다. 주행을 하면서 평균 연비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순간 연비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K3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 모드를 이 스마트 에코 모드로 지금 설정을 해 놨는데요. 이 그래프가 있습니다. 마일드, 다이나믹 해가지고 가속을 하거나 주행을 하면서 이 차의 현재 주행 상태가 좀 연비 효율성이 좋게 운전을 하고 있는지, 또 아니면은 조금 과격하게 운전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 그래프로 보여주고 있어요. 마치 그 하이브리드 car에 보면은 그 에코 모드, 또 뭐 배터리가 충전되고 있는 상황, 뭐 또 아니면 스포츠 상황이 돼서 이 연료 사용량이 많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이 실시간 그래프로 보여주는 거하고 비슷한 형태로 이 스마트 에코 이 그래프가 표시가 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에 물론 주행을 하면서 운전을 하면서 완전히 몰입을 해서 하기는 어렵겠지만은 가끔씩은 이렇게 체크를 해 가면서 운전을 하는 것도 연비 운전에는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 평균 연비 같은 거 보면 그래프가 같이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는데요. 내가 이 가속 페달을 어떤 상황에서 밟았을 때 연비가 악화되고 또 아니면 좋아지고 뭐 이런 것들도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예, 지금 같은 경우 이게 상당히 정체된 구간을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요. 가속 페달을 밟을 때마다 그래프가 뚝뚝 떨어지고 또 이 타력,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이렇게 관성이 붙었을 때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면 그래프가 거의 뭐 이제 최대치가 30km/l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거기까지 이 그래프가 딱 닿는 그런 모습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관성이나 이 타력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운전을 할 때 연비가 가장 좋다는 것을 이 그래프만으로도 충분히 확인이 가능한데요. 평소에 운전을 할 때도 이런 정보들을 잘 활용하고 또 이렇게 봐가면서 체크해가면서 운전을 하면 그만큼 연료 효율성을 높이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기름값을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줄여보기 위해서 평소에 정말 실천하고 있는 어떤 그런 경제운전 요령 같은 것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 이게 크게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운전 습관만 조금 고치면 누구든지 평상시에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운전 요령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게 운전을 했을 때 이 K3가 갖고 있는 기본적으로 이 높은 수준의 연비하고 어울려서 과연 어느 정도의 연비를 기록할 수 있는지 한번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Oh yeah. When I told you.
주행을 마쳤습니다. 트립 컴퓨터의 주행거리는 122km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연비는 21km/l를 조금 넘었습니다. 주행시간이 2시간 30분 정도 걸렸으니까 평균 시속으로 보면 50km가 조금 안 되는 거죠. 예. 굉장히 오랜 시간을 쉬지 않고 주행을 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올 뉴 K3가 기록한 연비가 21.2km/l 이렇게 됐으니까 사실 그 공인 연비보다 한 7km/l 이 정도 더 나온 겁니다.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거의 한 60% 정도 연비가 더 나왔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예, 사실 뭐 20km가 넘는 연비라고 하면 뭐 하이브리드 car나 또 아니면은 디젤차, 연비 좋은 디젤차, 뭐 푸조나 또 폭스바겐의 어떤 그런 아주 고연비 모델하고 비교를 해도 뒤지지 않는 그런 수치거든요. 물론 그 차들도 지금 제가 했던 그런 어떤 형태대로 운전을 한다고 하면은 이것보다 훨씬 더 높은 연비를 기록할 수도 있겠죠. 근데 가솔린 엔진으로 이만한 연비를 낼 수 있다고 하면 사실 그냥 뭐 이게 가볍게 생각할 문제는 아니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조금만 신경을 써서 운전을 하고 그런 어떤 경제운전 요령을 아주 기본적인 것만 지켜서 한다고 하면 누구든지 쉽게 이런 연비 수치를 확보할 수 있다는 점, 기록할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하셔서 경제운전을 항상 실천하는 그런 알뜰 운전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